안녕하세요, 열입니다. 자, 오늘은 캠핑 랜턴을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캠핑 랜턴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제가 요 캠핑 랜턴을 만든 메이튼이라는 회사하고 공동구매 협약을 맺어가지고요. 일반 시중에 나오는 일반 시중 온라인 쇼핑몰이나 일반 스토어에서 나오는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서 요 이제 랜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요 랜턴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저희 요 산들이라이프 요 영상 이제 더보기란과 그리고 고정 댓글란에 요 랜턴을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. 그 구매 링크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산들이라이프 공동 구매 이렇게 돼가지고 요 랜턴을 공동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니까 그거는 영상 고정 댓글란과 더보기 하단 부분에 링크를 남겨드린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요 공동 구매 기간은 한 달입니다. 영상이 올라가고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니까 그 안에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시면 4만원대 초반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요 메이튼 쇼핑몰에 가시면은 49,000원으로 나와 있는데 40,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랜턴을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요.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박스를 이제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파우치가 있습니다. 파우치가 있고, 요 랜턴 파우치 가방을 열면은 먼저 랜턴 본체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. 자, 랜턴 본체하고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손목에 걸 수 있는 고리, 그리고 이렇게 이제 S자 고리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충전 케이블, 요거는 USB-C 타입입니다. C 타입으로 충전되고 이제 사용 설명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일단은 이제 랜턴을 보여드리면요. 자, 앞모습, 그리고 이렇게 이제 뒷모습이고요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나사가 있어가지고 일반 핸드폰 거치대나 아니면은 카메라 거치대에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제 쓰실 수가 있고요. 자, 요 측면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USB 단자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충전잭 USB-C 타입 충전잭 단자가 있고요. 이제 버튼들, 전원 버튼들 이렇게 있고요. 요 부분은 이게 이제 랜턴에 이제 배터리 잔량 표시될 수 있는 그런 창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 이제 고리를 걸 수 있는 고리 체결 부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이름은 레드 와일드 LED 광량 랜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자, 일단 옆에 요 충전되는 부분은 이제 USB-C 타입으로 충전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물론 요즘에 이제 다 나오죠. 보조 배터리 기능으로 해서 휴대폰 같은데 USB 연결해서 충전시킬 수 있는 그런 단자고요. 요 고무캡을 딱 닫으셔야지만이 이제 생활 방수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펼칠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스탠드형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고요. 아니면은 나사에다가 꽂으셔가지고 걸고, 그렇지 않으면 이 S자 고리를 여기 손잡이에 체결을 해가지고 위에 이제 텐트 위에 있는 고리 같은 데다 걸으셔가지고 밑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등은 세 가지 색이 있는데요. 백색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노란색, 일반 뭐 호박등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주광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자연등이라고 해서 이 백색 LED와 주황색 LED가 동시에 들어오는 그렇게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다른 버튼 SOS 버튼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꼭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가 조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밝기가 줄어들었다가 밝아졌다가 또 한번 다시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가 이렇게 이제 줄어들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밝기 조절이 되고요. 그리고 옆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배터리 잔량 표시되어 있는 이런 이제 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색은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변형이 되고요. 그리고 다시 전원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시면 꺼지는 거고요. 밑에 SOS 기능은 혹시나 이제 뭐 차량이 고장 난다거나 했을 때 뒤에 오는 차들, 그런 차들한테 이제 위험을 알릴 수 있는 거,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갛게 이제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제 SOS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가격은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저희 사이트를 이제 저희 채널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40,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, 보편적으로 이제 제가 아는 지인들이 이 랜턴을 쓰실 때 캠핑 랜턴을 대부분 크레모아 거를 많이 쓰십니다. 근데 크레모아가 제품은 좋은데 가격이 참 많이 사악하죠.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10만원대 이제 전후로 10만원 근방으로 해서 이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49,000원에 판매되는데, 이제 저희 채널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40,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거의 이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크레모아에 있는 기능들 전부 다 이쪽으로 다 압축되어서 같이 이제 똑같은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캠핑 랜턴을 구매하시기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요번 기회에 저희 채널 통해서 공동 구매, 한 달 동안 공동 구매가 진행되니까 저희 채널 통해서 요 랜턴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. 오늘 랜턴 소개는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응 안 한디?